부활 8일 축제 레지오 훈화입니다. 굴러진 돌. 그 돌이 이미 굴러져 있었다. 그것은 매우 큰 돌이었다. 성경은 무심한 듯 이 짧은 한 문장으로 무덤 안과 무덤 밖을 연결합니다. 단절의 벽이 너무나 두터워 죽음과 생명을 연결할 재간이 없었던 이들의 고민이 무색하리만큼 그 돌은 어느새 치워져 있었습니다. 무덤 안의 어둠과 무덤 밖의 빛이 연결됐습니다. 무덤 안의 두려움과 무덤 밖의 희망이 연결되었고 무덤 안의 죽음과 무덤 밖의 생명이 연결됐습니다. 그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돌이 치워진 것입니다. 열려있는 무덤, 굴러진 돌, 그리고 열린 상처. 예수님 부활은 막혀있는 담을 허물고 건너지 못하는 큰 강을 실개천이 되어 너와 내가 있게 하는 생명과 희망입니다. 열린 상처는 상처가 용납되는 공동체, 상처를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로 새롭게 변화됩니다. 코로나19로 인한 긴 터널에도 새로운 삶을 향한 희망의 다리가 놓여 있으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의 어둠 속에도 평화의 다리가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. 명형진 신부님의 기고 발췌입니다.